자, 갈게요. 머리 써서 뚝배기 쓰기. 자, 지금까지 나온 머리 쓰기 시리즈 최신 버전이죠. 머리가 뚝배기인데 머리 써서 뚝배기를 쓰라는 거는 머리 써서 머리를 쓰라는 건데, 머리를 쓰고 또 쓰라는 거는 머리를 두 번 쓰라는 얘기겠죠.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약간 좀 생각을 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을 뛰어넘는 속편은 없다 이렇게 하는데, 이 시리즈는 속편이 나오면 나올수록 더 재밌어지는 정말 그런 마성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튼 첫 번째 스테이지, 매일 똑같이 굴러가는 튜토리얼. 음, scarab을 한 발만 남기고 모두 사용하세요. 가디언 버튼을 누르면 스테이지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Devourer 버튼을 누르면 텍스트를 가릴 수 있습니다. Lurker 버튼을 누르면 재도전이 가능합니다. 네, 힌트는 이렇게 보는 거고요. Scarab을 전부 다 사용하라 했으니까 Hallucination을 쓰고 얘한테 이렇게 쏘라는 얘기겠죠? 이거밖엔 해답이 없네요. 일 스테이지는 이렇게 손쉽게 클리어. 스테이지 제목이 자우림 노래 제목인 것 같아요. 스물다섯 빼기 스물하나. 정확히 사 가스를 보유하세요. 미네랄의 양과 관련 없이 가스 보유량이 사가 되면은 클리어 가능하다. 오 가스는 너무 많으니까 사 가스만 가져라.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에스씨브이 가지고 수리를 하는 식으로 하는 게 제일 편한데 에스씨브이를 뽑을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요. 어떻게 해야 사 가스를 만들지? 에스씨브이가 없는데. 팩토리, 무가 울면 무뚝뚝, 베럭 오바마, 불이 네 개 있으면 사 파이어 맞죠? 파일이 뛰면 pylon, 창녀를 영어로 윈도우 텐, 학이 고려대학교를 물면 고대문학, 응? 고대를 문학, 아. 서쪽으로 날면 서플라이, 이불의 가격은 이불, 와우. 남자다운 헤어컷은 수컷, 이 더하기는 덧니, 음, 뭐 가스를 그래서 어떻게 사를 만들까? 일단 힌트를 한번 볼까요? 오십 곱하기 영 점 칠오 빼기 오십은 마이너스 십삼? 아! 띄울 수 있나? 설마. 아, 취소하기에는 좀 빠른데? 이걸로 소모하는 거 밖에는 이렇게 하면은 일의 단위를 바꿀 수가 있어, 가스를. 자, 이백오십사 됐죠? 이러면은 가스 이백오십을 쓰기만 하면 되는 거지, 이제. 됐죠? Clear. Wow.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뭐야 이거. 아, 못 읽어. Zealot을 한 기 이상 죽이세요. 에스씨브이를 파괴하면은 beacon에서 적군의 zealot이 생성되고 건물을 띄우면 터지고 zealot의 스탯은 여러합니다. 엄청나게 센데? 이거를 어떻게 죽여? 얘가 인구수를 먹고 있어서 일꾼을 뽑을 수는 없고, command center는 왜 있는 걸까? 건물을, 아! 나한테 주어진 이 미네랄과 에그를 이용해서 가두라는 것 같은데? Dragoon을? 건물로. 하... 서플 짓고 엠베 짓고 터렛 짓고 하려면은 일 미네랄 딸려. 그러면은 건물을 단 두 개만 지어서 막으려면 여기밖에 없겠는데? 여기에 하나 짓고 여기 하나 짓고. 나올 수 있니? 어, 여기에 만약에 zealot이 여기를 들어오지 못한다면 <laughs> 아, 대충 요런 식으로 하는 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command가 있는 이유는 barracks, engineering 뭐 이런 거를 지을 수 있게 선행 건물로 그냥 존재하는 것 같아요. 엠베 turret turret? Turret turret이면 백오십. 어, 그러면 세 개 지을 수 있네. 맞네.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요게 가둘 수 있을 것 같죠? 이렇게 짓고 이렇게 지으면 가둬진 게 아닐까? 그럼 되지 않을까요? 아니 그냥 들어오네? <laughs> 여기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 뭐야? 어? 맞네! 이걸 띄우고 여기다 지으면 되네. 그러네 미친. 우와 이거네. 와 이건 기가 막혔는데. 어이? 일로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니 뭐야? 들어오는데요? <laughs> 아니 zealot이 이렇게 가늘었나? <laughs> 아니 애초에 이렇게 못 막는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러니까 이 사이로 들어오니까 터렛을 세로로 지어서 막아야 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 하, 일단 힌트를 한번 봅시다. 제작자는 사십구 미네랄을 남기고 깼다. 뭐? 엠베 두 개로 깬다 이거네. 이게 설마 이렇게 하면 지어지나요? 어? 아씨 말도 안돼. 아니 엠베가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게 zealot이 날씬한 게 아니라 엠베가 날씬한 거였어. 와따 이거. 아 이 자꾸 에스씨브이가 자꾸 dragoon을 비벼가지고 이거네. 와. <laughs> 아 이거 진짜 와씨 짱나. <laughs> 아 짱나. 아, 진짜. 아 개고생했네 이것 때문에. 오케이, 사 번 문제 사 스테이지입니다. Dark Swarm 속에 비치는 cloaking에 물든 Defiler. Dark Swarm 속에 Defiler를 죽이시오. 아 여기에 Defiler가 있나 보네요. Dark Templar하고 Battlecruiser를 지급해줬다. 각각 프로토스 beacon과 테란 beacon 위에 있다. 여기에 이렇게 있다. 그리고 Battlecruiser와 Dark Templar의 mana는 회복이 안된다. Dark Templar가 뭐 스킬을 들고 있네요. 그리고 파랑색 turret의 공격력은 이천이고 Photon Cannon의 공격력은 이백이다. 파랑색 turret cannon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에 있는 Defiler를 죽여라. Turret의 공격력이 이천이라고 했으니까 무조건 그냥 battle도 지나갈 때 여기로 지나가라 이거야. 근데 약하니 어, 피드백을 쓸 것 같이 생겼죠? Defiler는 체력 일이고 cloaking 상태이다.
여기로 저그 유닛이 지나갈 수가 있고 battlecruiser에 cloaking 기능이 있어요. 일단은 확실한 거는 밀리랑 다른 유닛이 나한테 제공이 됐습니다. 이 지상 루트를 만약에 간다고 치면 쭉 위로 올라가서 여기에서 왼쪽으로 가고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서 photo cannon을 부시고 그 다음에 땅굴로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쭉 돌아서 여기에 있는 지상으로도 못 가는데? 지금 나한테 주어진 거는 게이트웨이하고 hatchery예요. 힌트를 볼까? 겉보기엔 겁나게 웅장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 유닛에게 야마토 한 방 날리면 모든 게 해결, 해결이 된다. Consume을 해야 되니까 저그 유닛 야마토 한 방을 버텨야 함. 저그 유닛이면서 야마토 한 방을 버티고 비비기에 활용 가능한 유닛이 뭐냐? 지상 유닛이어야 되잖아요. 울트라밖에 없지 않아요? 근데 울트라는 뭐 비비기를 할 수 있긴 한가? 뭐 뽑아요 근데? 내가 뽑을 수 있는 유닛이 이거밖에 없어, 저그 유닛은. 아, 야마토를 날려야 되는 이유는 알겠다. 야마토를 날려야 피드백을 안 맞고 지나갈 수 있으니까 야마토를 날리라는 거야. 야마토를 쏴서 battlecruiser의 mana를 소모하고 앞으로 보내라. 이게 일단은 그거고, 앞으로 보낸 다음에 어쩔 거야. 일단 드론을 뽑아보죠. 미자 본전이니까요. 어, 일로 나오네? 신기한데? 얘한테 야마토를 쏴요.
시간이 됐군.
어, 드론으로 건물을 만들면은 야마토를 버틸 수 있다. 약간 이런 개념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이야. 한번 해보자.
쭉 지나가 봅시다. 쭉. 아, 그렇지. 아, 얘가 탐지기니까 일로 보내야 되는 거야. 어, defiler를 보이기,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걸로는 포토를 못 부십니다. mana도 안 차고. 지상 유닛이 이, 이쪽으로 만약에 넘어간다고 쳐봐요.
다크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넘어가잖아. 그러면은 지상 유닛으로 이 swarm 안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defiler를 때리려면 요 길을 지나가야 되는데 이 길목에 이게 있어요. 데미지가 팔천팔백팔십팔이야. 아! 웹을 여기다 쓰라는 거구나, 이거. 웹을 여기다 쓰고 지나가라는 뜻이었어요. 어, 그러면은 이제 photo cannon을 부실 방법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Photo cannon 공격력 이백이니까 맞으면서 부실 수는 없다는 소리겠죠? 혹시 에그에다가 이거다. 대충 방법은 알았어.
어서 결정을 내리게.
오! 일단 요거는 맞는 것 같아. 그러면 photo cannon을 lurker로 어떻게 부심? 못 부셔 이거. 만약에 그리고 이거를 consume을 지금 해서 웹을 photo cannon에 쓰고 포토를 부실 수는 있겠지. 그럼 요거에 죽는단 말이야. 어? 아이, 이런 이런 에이씨. 아이, 뭐야. 이걸로 부시는 거네. 아씨. 아, 개빡쳐 진짜. 아, 배틀로 부시는 거네요 그냥. 아, 왜, 아, 왜 이렇게 해놨지? <laughs> 끝났는데?
결정을 내리게.
끝났네. 이렇게 하고서 그냥 이거 consume하고. 아이, 개어이없네 진짜. 아니 이거 그 밀리랑 바뀌어 있어가지고 뭐야. 어. 아, 이런. 아, 서순 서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히드라를 일단 하나 뽑고 건너오고 야마토를 히드라한테 쏴서 인! 흡수해주고 배틀크루저의 마나를 소모시켜서 피드백 당하지 않게 일로 진입을 해준 다음 어... 어... 그냥 지나가는 거죠. 얘가 일단 지금 마나가 팔십이니까 지금은 지나갈 수 있죠. 만약에 consume을 하고 지나가면은 피드백을 당할 것이야. 이렇게 해주고 배틀크루저가 방어력이 이백이야. 미친. 방어력이 이백이라서 공격력이 이백인 포토캐논을 그냥 이걸로 부시는 거였고요. 이게 이게 진짜 오, 억지였어 이거. 이건 좀 솔직히 좀 억지다 이거. 근데 이거는 결국은 관찰과 발견의 차이. 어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서 consume을 하고 들어가야 되나? consume을 지금 해도 무방하겠죠? consume을 하고 못 들어가는데요? 아! 어? 아, 비비기로 이걸 넘기는 거구나. 그 다음에 여기에서 consume을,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이번에 진짜 확실히 알았습니다. 확실히 알았어요. 확실히 알았습니다. 이거를 여기에 burrow를 하고 이제 비벼서 넘기기만 하면 돼. 어, 어, 한 방에. 그 다음에 consume. 그 다음에 웹을 쓰고 지나가고 이걸로 Defiler를 잡으면 되는 거죠, 이제. Wow. Clear. 아, 좋았다. 좋았어. 자, 오엑스, 오엑스. 자, 열 마리의 유닛이 어떤 기준에 의해서 O진영과 X진영으로 나누어졌다. 어떤 기준인지 알아낸 다음에 O진영에 해당하는 유닛에다 시민을 배치해야 한다. 억지스러운 답안은 자제할. 치트키나 뭐 그런 거 없이 밀리를 기준으로 해서 문제를 한 것이고, 이를 맞췄으면 건물에서 감염된 테란 버튼을 눌러라. 이제 이게 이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왼쪽에 있는 다섯 개는 어떤 기준에 의해서 O, 오른쪽에 있는 다섯 개는 어떤 기준에 의해서 X인데 어떤 기준에 의해서 오엑스를 가렸을까? 힌트를 먼저 한번 보죠. Observer와 Arbiter를 제외한 모든 프로토스 공중 유닛은 O진영에 속한다. Observer와 Arbiter, 이동 속도. 아니 근데 그러면 larva가 너무 느린데? 이름이 홀수냐 짝수냐 그런 것도 생각해봤는데 아니고, larva가 cloaking이 되나요? 아니, 되겠지. Arbiter로 가릴 수 있냐? 네네네네네. Arbiter로 가릴 수 있냐? 가려져 있다. Arbiter로 가릴 수 있냐? 이게 질문이라고 한번 생각해보고 가볼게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가릴 수 있어요, 다.
안녕하세요.
얘는 X인 거 알려줬고 이미.
뭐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비터로 가릴 수 있는 것들만 시민을 올렸습니다. 정답일까요? 어, 정답인데? <laughs> 어, 다음 문제 봅시다. 고스트나 나프 뻘짓하지 마요. 워프 게이트를 파괴하시오. 이거를 파괴하래요. 이번 스테이지 한정으로 모든 마법의 마나 소모량은 일로 바꿨다. 상대방은 피드백 이외의 마법은 쓰지 않고 beacon에 들어가면 마나가 빵이 된다. 핵을 떨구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체력이 사네. 핵을 떨궈야 한다면 피드백을 맞아서 죽을 거고. 일, 일단은 한번 뭐 도전이나 해보죠. 이거 마나를 없애고 마나가 찰 거 아닙니까? 아, 마나가 생각보다 빨리 닳는데? 마나가 닳았다가 차는 동안에 핵을 떨구려는 생각이었는데 이엠피를 vessel이 없어서 애드온을 달 수가 없어. 잠시만요. 일단 힌트를 좀 보죠. 고스트와 물음표를 같이 드래그 해보자. 어쩌라는 거죠? 고스트랑 레이스를 같이 cloaking하는 게 가능하다. 그러면은 얘가 핵을 쏘고 있는 중에도 cloaking을 막 할 수 있다는 소린가? 진짜로? 그게 돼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어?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이거다. <laughs> 미친 개소름. 와, 와, 이건 개소름이네. 와, 아, 일단 바로 풀어보죠. 그러면 팩토리 짓고 starport 짓고 레이스를 뽑고 레이스랑 고스트를 같이 잡은 다음에 고스트의 마나를 없애놓고 핵을 만들고 핵을 쏘러 보내고 같이 잡은 고스트랑 레이스로 cloaking, decloaking, cloaking, decloaking 해서 계속 얘 마나를 빼주는 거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어, 뭐야? 아씨, 다시 할게요. <laughs> 핵을 대충 요렇게 쏘게 하고 그 다음에 cloaking, decloaking, cloaking, decloaking 계속해서 고스트 마나를 없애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게 진짜 신기하다. 핵을 쏘고 있는 중에도 cloaking이 이게 같이 잡으면 되는구나. 이거 이거 몰랐어요 나. 와. 오케이. 그 다음에 핵을 다시 만들어주고, 어?
대기 중.
핵을 다시 만들어주고
보고드립니다.
다시 한번 쏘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맞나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깨지나요? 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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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자, 바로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토라스크를 모두 찾아내어 시민을 배치할 것. 토라스크의 이름, 데미지, 체력, 아머는 모두 일반 울트라리스크랑 동일하고 어, 이를 마쳤으면 건물에서 감염된 테란 버튼을 누르고 연두색 유닛들은 죽지 않는다. 토라스크가 몇 마리냐 찾으라는 건가? 아! 아! 이거랑 요거랑 이렇게 시민이 대응하는 거구나. 이렇게 위치가. 어, 요게 토라스크다 싶으면은 요거를 이렇게 집어넣으라. 이거, 이거죠, 지금? 그러면 초상화가 같은지 먼저 이거부터 보는 게 좋겠죠? 초상화는 다 똑같아 보여요. 초상화는 다 똑같아 보여요. 칼질하고 있는 애들은 그냥 랜덤하게 하는 것 같고, 이게 내 유닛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긁어지진 않아요. 일단은 동시에 때려 보죠. 한번 스톰을 써서. 아니, 스톰이 딜이 안 박히네? <laughs> broodling을 안 당한다고? 퀸이 broodling이 없어요. 스톰 딜이 안 들어가. 못 때린다는 소린가? 뭐 히드라 같은 것도 한번 뽑아서 한번 때려볼게요. 때려지지도 않는가? 때려는 지는데 체력이 닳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피를 닳게 했다가 뭐 회복 속도로 확인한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뭘로 확인을 할까? 울트라의 방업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방금. 이게 의미가 있나? 어차피 내 유닛이 아니잖아. Hallucination? 근데 이렇게 하면은 핫템을 뽑으면은 방업을 못해요. 아니지, 방업을 할 필요가 없다는 소린가? 방업은 힌트로 넣어놓은 건가? 때려볼까? 퀸은 왜 준 걸까? 딜이 십씩 박히거든요? 때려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만약에 방어력이 적용된다라고 하면? 때려보는 게 맞는 것 같아. 딜이 졸라 잘 박혀요, 이거. 맞죠? 때리는 게 맞네. 일단 때렸을 때 확실히 이거하고 딜이 박히는 게 달라. 이십씩 들어가죠? 그리고 얘는 더 들어가. 이십 뭐 몇씩 들어가요. 이게 근데 둘 중에 뭐가, 지금 보면은 요렇게 세 개하고 요거 다르거든요? 이게 우리가 울트라리스크 커번을 들고 있고 우리가 울트라리스크를 할로시를 하면은 내 유닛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울트라리스크의 방어력 업글은 나의 방어력을 따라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은 영웅 같은 경우에는 이 커번에서 울트라리스크 껍질 방어력 증가, 이게 자동으로 적용이 돼 있으니까 딜이 덜 들어가는 게 영웅이다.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게 아닐까? 어, 딜이 덜 들어가는 게 영웅일 것이다. 왜? 나는 이거 껍질업을 안 했는데 여기에 딜이 덜 들어가니까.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세 개가 영웅이고 네 개가 일반이다.
안녕하세요. 예, 껌이지.
아, 그레이트.
이번 문제는 뭘까요? 팔 번 문제. 너는 뭘 좀 아는 녀석. Y의 체력만큼의 미네랄을 가진 상태에서 X를 beacon에 넣으세요. X는 퀸의 spawn broodling에 당하지만 Y는 아니다.
엔젤리너스
Y의 가스 가격은 구 가스 이상 구십구 가스 이하이다. Y, X와 Y는 기본 설정 기준으로 단축키가 같다. 어떤 건물에서 Y를 만들 수 있다. 건물에서 만들 수 있다는 얘기는 저그 유닛이 아니다. Y는 저그 유닛이 아니고 broodling에 당하지 않습니다. Y에는 가스가 들어가요. 일단 우리가 지금 당장 뽑을 수 있는 유닛을 봅시다. Zealot, Dragoon, Templar, Dark, Reaver, 셔틀, Observer, Marine, Firebat, Ghost, Medic, Wraith, Dropship, Valkyrie, Battle. 단축키가 같다고 했단 말이에요. X는 이 중에 있어. 근데 Y는 이 중에 없을 수도 있어. X와 Y는 모두 테란이다. 어, X랑 Y가 둘 다 테란이래요. 아, 이거 힌트가 너무 치명적이라 조금 어, 살짝 맥 빠지는데? <laughs> 건물에서 Y를 만들 수 있다. 테란의 생산 건물은 이거 말고도 factory가 하나 더 있죠. Y를 vessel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Vulture라는 똑같은 유닛이 있는데 Vulture는 Y가 될 수가 없죠. Vulture는 가스가 안 들어가니까. 근데 Vessel도 Y가 될 수가 없어요. 왜? 가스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가스를 들어가지만 백 가스 이하로 들어가는 유닛 골리앗이 있겠죠? 골리앗과 Ghost가 있겠네. 근데 골리앗과 Ghost는 둘 다 broodling에 당합니다.
호두님 추천 감사합니다.
Add-on? Add-on? Add-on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겹치는 게 많은데. Comsat Station도 C거든요. Factory에 달, 다는 것도 C일 거야. 너무 많잖아. 만약에 체력이 전부 다 오백이 다 똑같다라고 하면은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아니, 맞네? Add-on이야. Add-on이고 내가 미네랄을 오백을 남기고 medic을 넣었거든요. 와, 이건 좀, 아, 이거 납득 조금 납득 안됨. 구 번 문제 봅시다. 비싼 보석 훔치는 줄 알아. 네가 쿨쿨 잠든 사이에 보석을 beacon으로 옮기시오. 여기 있는 보석을 beacon으로 옮기래요. 미네랄을 사용하면 사 분 사십사 초의 카운트가 생기면 시간 안에 이를 맞춰야 한다. 모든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어 있다. 단 burrow는 절대 쓸 수 없다. Arbiter 위에 있는 빨간 네모 안에는 egg 열여섯 개가 있다. 아, 여기 안에는 egg 열여섯 개가 있다. 그리고 플레이어의 건물은 전부 무적 상태로 유지된다. Overlord는 detecting과 수송이 안된다. 왜 있는 거야 그러면? 인구수용인가? 업그레이드가 모든 업그레이드가 완료돼 있고 여기 egg가 있어서 그냥은 못 지나간다는 소리겠죠. 위에서 Hydra Den을 짓고 자리가 안되네. Guardian 만드는 거는 돈이 딸리네요. 어, Great Spire도 못 만들 뿐더러 Great Spire 된다고 쳐도 안돼. 위쪽에 있는 새끼를 이용하는 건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다. 어, 여기를 쓰지는 않, 않는 걸로.
Canal을 여기에 지을 수가 있긴 하죠. 여기다가 canal? 여기에 canal을 지으려면은 부셔야 돼요. 만약에 지상 유닛으로 가서 부실 거면은 이 egg를 해결을 해야 되고, 차근차근 정리를 해봅시다. 우리가 canal을 여기에 짓는다고 치자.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부셔서 자리를 확보해야 돼요. Sunken을 부시려면은 spore에 맞지 않으면서 뭐 부시든가 뭐 어떻게 그래서 부셔야 되는데, 그럼 지상으로 접근을 할 거냐 공중으로 접근을 할 거냐 그거예요. 근데 지상으로 접근을 하려면 애초에 길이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에 egg로 가득 차 있어서 egg를 뚫고 지나갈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고, egg를 뚫고 지나가지 않을 거다 라고 한다면 공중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공중으로는 spore 때문에 어... 안 될 것 같아. 만약에 만약에 뭐 저글링은? 저글링은 여기 사이를 지나갈 수 있다 라고 해도 저글링을 어떻게 데려올 거냐, 뭐 이런 문제도 있고요. 위쪽 길에는 뭐 이렇게 trap이 잔뜩 깔려 있고 돈은 무한, 무한이 아니고, plague를 쓰려면 만약에 여기에다 plague를 뿌리고 egg를 plague로 피를 뺀 다음에 뮤탈의 쓰리 쿠션이라든가 뭐 그런 걸로 이걸 제거를 하고 들어간다, 뭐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Defiler <laughs> mound를 지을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공간이 없어요. Defiler 건물 지을 공간이 없고, 어... 어? 뭐야 이 swarm은? Devourer의 swarm이 있네요? 뭔가 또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무언가 있는 건가? 일단은 공격력, 방어력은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수준이고, swarm이 있다라는 말은 이 sunken에게서 뭔가 무력화를 시킬 수 있다. Queen으로 egg를 제거하려면 에바야. 근데 broodling을 하면은 막 비벼져가지고 egg가 밀리나? 그리고 근데 억진데 좀.
Two thousand years later.
한번 해보자 그러면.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까지 모인 의견을 종합해서 Overlord로는 몸빵이 아마 안 될 겁니다. Devourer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Overlord는 그걸 뺏길 거예요 아마. 어그로를 뺏길 거야 공격 유닛들한테. 근데 Devourer도 지금 attack이 없어가지고 뺏길 것 같은데 얘도. Spore도 지어야죠. Spore는 detector용이에요. Broodling을 일, 이, 삼, 사 어디 할까요? 일, 이, 삼, 사 가장 아래? 오케이. 남은 미네랄은 무조건 드론입니다. 옮겨야 되니까 보석을. 맞죠? 음, 한 마리밖에 못 나왔어요.
아이씨, 빡쳐. 이렇게 해서 뮤탈로도 어쨌든 조금 짤짤이를 더 넣었긴 하, 했거든요. 시간이 딸려, 시간이. 딱 되려나? 아이, 씨벌. <laughs> 되는데? 아니 근데 이게 답이라고? 아니 진짜 퀸, 퀸 마나를, 아니 아예 오반데 이거 퀸 마나 백오십 채우는 거 기다리는 거 이거 맞아 이거? 아니 될 거 같아가 아니라 되는데? 돼! 방금 내가 잘 실수해서 그렇지. 아 근데 이거 이거 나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오반데? 퀸의 마나를 채운다. 이게 좀 억지스러워. 이게 퀸 <laughs> 마나를 이렇게 그냥 아이고 세워라 내워라 이 기다려야 되는 문제라는 게 나는 이거를 조금 납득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거 이렇게 깨지긴 하네. 좀 그렇다. 근데 굉장히 시간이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게 의도인 것 같기도 하고. 에그를 이걸 부셔볼게요 이번에. 어쨌든 한 마리만 넘어가도 가능하니까 한 마리. 어, 역시 공격 버튼이 없으니까 뮤탈한테 주도권을 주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하, 허무. <laughs> 아니 이게 나 솔직히 이거 이건 좀 납득 안 되는데요. 아 이거 좀, 아 이거 좀 납득이 안 돼. 아 이건 아 납득이 안 돼. 에이.